안녕하세요. 둔내 원주민 부동산 컨설팅입니다. 지금 보고 계신 이 임야는 강원도 평창군 방림면 계촌리라는 곳에 있는 임야인데요. 이 위쪽으로는 애견 펜션이 많이 있어요. 계곡들이 있어가지고 그 펜션들이 오는데 많아요. 그리고 여기 2차선에서 여기까지는 한 200~300m 그렇게 될 거라고 보시면 되고, 여기가 지금 들어오는 진입로거든요. 근데 여기가 지금 군유지예요. 군유지고, 여기가 이렇게 이제 제가 여기 들어오는 입구에 서 있는 거잖아요. 여기 시멘트 끝나는 부분부터 이 산에 들어가는 거거든요. 그리고 이렇게 계곡이 있어요. 이렇게. 물이 너무 맑고 저 위쪽으로도 그늘이 져서 휴식하기 참 좋을 것 같아요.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 이렇게 군에서 제방 공사를 이렇게 좀 했어요. 이렇게 해주셨고, 이 다리도 군에서 놔준 거래요. 그래서 지금 괜찮은 것 같고, 저 위쪽에 예를 들어 집을 짓는다 가정을 하면 지금 능선 이렇게 지금 하늘 이렇게 보이거든요. 그래서 거기로 하면 정남향이 나올 거예요. 가능합니다. 그리고 저기다 짓게 되면 완전히 그 독립적인 그런 위치가 되는 거죠. 이렇게 해서 현재 이 산에 요 맞은편으로 집이 하나 있어요. 요 집이 이렇게 집이 하나 있고, 그리고는 없습니다. 그리고 이 물도 이 위쪽으로는 그냥 산하고 밭밖에 없기 때문에 주택들이 없습니다. 그래서 굉장히 물이 깨끗한 거예요. 이런 물건 찾으셨던 분들 언제든지 편안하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. 남은 시간 행복하게 보내세요. 감사합니다.